성경에 나오는 여호와는 정말 하나님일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를 한다고 나옵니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은 모양이 없어서 여러 가지 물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로지 홀로 독생으로 존재를 하고 있다는 말이지요. 여기 물이 있습니다. 물은 모양이 있기에 홀로 존재를 못합니다. 그래서 물은 산소와 수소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물은 지구에서 산소만 사라져도 물은 절로 없어집니다. 물이 이렇게 없어지는 이유는 물은 모양이 있기에 홀로 존재를 못하고 여러 가지 요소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모든 물질은 다 모양이 있기에 그 내부를 보면 홀로 존재를 못하고 여러 가지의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한 참 하나님은 본래부터 모양이 없기에 결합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결합으로 만들 수가 없는 것이기에 스스로 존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은 결합으로 존재를 하기에 스스로 존재를 못합니다. 산소가 사라지면 물도 사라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모양으로 존재를 하는 여호와는 정말 참 하나님이 맞을까요? 성경에 보면 엘로힘 외계인 왕은 지구의 땅을 최고의 계급에게 나누어 줍니다. 외계인의 선한 왕인 엘로힘은 창세기에 보면 마지막으로 인간을 만든 후 지구의 모든 것을 번성하게 하라고 합니다. 창세기에 나옵니다. 창세기 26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번성하게 하라 하시고, 이런 후에 착한 왕은 최고 계급의 천사 외계인에게 지구의 땅을 나누어 줍니다. 신명기 32장. 지존하신 엘로힘께서 지구 만방의 땅을 나누어 주시고 인류를 갈라 흩으실 때 신들의 수요만큼 경계를 그으시고 민족들을 내셨지만 야곱이 여호와의 몫이 되고 이스라엘이 여호와가 자치한 유산이 되었다. 여호와는 스스로 존재를 하는 자가 아니라 엘로힘으로부터 이스라엘의 땅을 유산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다른 지역의 땅은 상위 계급의 외계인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나무로부터 땅을 유산으로 물러받은 여호와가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가 있는지요? 지금 진리가 뭔지 모르는 목사들은 예수님이 살인자라고 하는 여호와를 어떻게든 하나님으로 만들려고 모든 것을 짜깁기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와는 200만 명이 넘는 인간을 잔인하게 죽입니다. 그렇게 잔인하게 죽여도 하나님으로 만들어야 하기에 그 살인의 내용을 둔갑을 시켜서 사랑이라고 전도합니다. 초등학생도 다 압니다. 무엇이 사랑이고 무엇이 살인지를 다 압니다.
그런데 진리를 전도한다는 목사들은 무엇이 사랑인지 무엇이 살인인지를 전혀 모릅니다. 신명기에 보면 여호와는 자식이 반항하면 끔찍하게 쳐 죽이라고 합니다. 목사들은 자식도 끔찍하게 쳐 죽이라는 여호와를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아무리 신을 갖고 싶어도 그렇지요. 살인을 일삼는 여호와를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지요. 제발 정신들을 차리세요. 예수님은 너희가 신이요, 너희가 지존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안에 참 하나님이 항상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외계인입니다. 에스겔 1장에도 보면 나옵니다. 조종실 궁창의 의자보좌에 앉아있는 사람과 닮은 자를 에스겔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하나님도 외계인입니다. 모세, 다니엘, 엘리야, 에녹 등등 본 모양이 있던 하나님은 가짜이며 외계인입니다. 외계인들은 지구의 생물 유포를 타고 왔습니다. 에스겔 1장을 보면 거대한 생물 유포의 가운데 부분에서 작은 소형 단쇄 유포가 4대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직 지구에 없는 놀라운 기술입니다. 소형 유포는 오늘날 드론처럼 날개가 4개와 6개의 종류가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천사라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사의 내용을 보면 흰 우주복을 입을 사람들은 고대인들은 천사라고 합니다. 다니엘이 본 천사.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세마포 우주복을 입었고 단 10.5. 다른 사람이 본 천사들도 다 흰 옷을 입고 있습니다. 과학의 문명을 보지 못한 고대인들은 우주복을 입은 외계인 부하를 천사라고 했습니다. 에스겔 9장을 보면 여호와는 부하들에게 무기를 갖고 나와서 남녀, 노소, 임산부, 어린아이까지 다 죽이라고 합니다. 고대 벽화에 보면 무기를 손에 든 외계인의 모습이 있습니다. 구약은 진리의 내용이 아니라 외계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진리를 모르는 목사들로부터 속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상위 계급에 속하는 외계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내용처럼 엘로힘 왕은 지구의 땅을 상품 천사에게 나누어 주는데 그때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땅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상품 천사 밑에 일반적인 외계인이 있고 그 밑으로 하층민에 속하는 외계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지구에서 데리고 갔다는 어리숙한 에녹은 하층 계급에 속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에녹은 외계인에 비하면 지능이 너무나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말은 잘 들으니 하층에 속해서 심부름이나 잘하는 종으로 사용이 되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래는 성경에 나오는 외계인의 계급입니다. 상품천사 1. 일품천사 치천사 2. 이품천사 지천사 3. 삼품천사 좌천사. 중품천사에도 아래와 같은 계급이 나옵니다. 1. 사품천사 주천사 2. 오품천사 역천사 3. 육품천사 능천사. 하품천사란 제일 밑에 있는 하층 계급을 말하는 것입니다. 1. 칠품천사 권천사 2. 팔품천사 대천사 3. 구품천사 천사. 진리를 모르는 목사나 신부들은 아직도 구약을 진리인 줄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예수님 당시에도 많았으니 예수님이 진리는 그리스도로부터 나왔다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도 아닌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만들려고 기독교 대학을 나와서 목사를 하고 있다니 정말 딱할 뿐입니다. 진리를 전도해야 할 목사들이 오히려 살인을 감추고 미화를 하여서 살인자인 여호와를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으로 만들고 있으니 한심할 뿐입니다. 제 말에 틀린 부분이 있다면 질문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 말에 틀린 부분이 있다면 수정을 하고 사과를 올리겠습니다. 언제까지 외계인을 하나님이라고 전도를 할 것인지요?